안녕하세요, 또하영입니다. 지난 3월 12일 혜안님께서 올리신 저보다 파이팅 좋아하는 여자 처음 봐요 라는 영상에 수많은 댓글들이 달렸습니다. 그중 몇 개의 의혹 댓글들에 대해 해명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아직까지 1등을 못하고 있어요. 지금 한 5판 차고 있는데.
이제 이번 판 하게 될 거거든요.
저는 언제든 해드릴게요. 저는 top 2에서도 해드릴게요.
하나, 둘, 셋!
화이팅!
방금 보신 영상에 대해 많은 의혹 댓글들을 남겨주셨습니다. 이러한 댓글들이 <laughs> 많이 달렸어요. 저 트름 안 했는데.
저는 top 2에서도 해드릴게요.
들으셨나요? 이 부분이 바로 트름 소리냐, 트름한 거 아니냐 이랬던 부분인데요. 절대 아닙니다. 이 소리가 뭐냐면 책상을 치면 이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쇼크마운트를 샀습니다. 뭐야, 그래도 들리는데?